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어쌔신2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 돈을 한 4억 원 벌어놨는데 이걸 계속 노가다 하기 전에 뭐를 표창을 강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잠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25단계 못 찍겠죠, 아무래도. 19단계 2600만원을 요구하니까 그렇게 많이 못 찍을 거예요. 그래서 공격력이 플러스 700만씩 올라가니까 또 찍어보죠. 40%인데 3천만, 요만큼밖에 못 찍네요. 자, 그래서 스펙이 4천만 정도 됐으니까 이걸로 조금 더 노가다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은 뭐 1초만 기다리시면 되니까요. 저는 뭐 하루 동안 노가다 다시 하고 돌아올게요. 자, 하루 정도 방치를 했습니다. 하루는 좀 안 된 것 같고요. 반나절은 좀 넘은 것 같고, 방치를 했고 돈이 한 7억 정도 벌렸네요. 여기서 보상을 더 받아줘야지. 왜 버그가 있나? 왜 다음 칸으로 가 있죠? 이거 받는 것도 귀찮아. 보고 있읍시다. 얼마나 오랫동안 받는지. 한 1분 정도 걸릴 것 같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돈이 요거 다 받으면 56만원을 10,000개 정도 받으니까 5억 정도 생기겠네요. 5억 조금 안 생기겠네요. 그러면 10몇억 있으면 그걸로 표창 강화시키면은 20억 못 찍을 것 같은데? 이게 어쌔신2가 어쌔신1 보다 확실히 노가다 하는 시간을 엄청 늘려놨네요. 사람들이 엄청 노가다를 한다는 걸 깨닫고 노가다 하는 시간을 엄청 늘려놨어요. 원이 좋았는데 그 정도 하면은 실제로 손으로 해도 할만하고, 이거는 뭐 완전 매크로 아니면은 하기 힘들 정도의 수준으로 격상시켜놨네요. 이게 뭐야? 5억 안 돼? 왜 보너스 합쳐서 1억밖에 안 되죠? 뭐 계산 잘못했나요? 뭐 제 수학 실력이, 제 산수 실력이야. 뭐 유치원을 잘못 나와가지고 뭐 유명하니까 잊어버립시다. 그런가 보지 뭐. 50개는 뭐 안 주겠죠? 무슨 화살 표창 던지는 소리가 나냐? 자, 그러면 이 돈으로 이제 강화시켜야죠. 여기서 해주는 게 아니구나. 상점에서 해주는구나. 강화. 4단계가 40%밖에 안 되는데 6,500만원. 이거 저장해놓고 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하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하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네, 중지됐고요. 뭐 나쁜 마음을 먹어서 그런가?
나쁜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바로 중지시켜줘버리네. 다운돼 버렸어. 어쨌든 저장하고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마음에 안 들면은 너무 심하게 안 터졌다 그러면 로딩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실패, 성공. 마음에 드는데? 20단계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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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성공. 마음에 드는데? 실패, 성공. 마음에 드는데 아주? 왜 이렇게 잘 되냐? 아까 8연속인가 실패한 적이 있는데? 성공, 성공. 퍼즐 클릭 안 돼. 135만원 밖에 없어 나? 와, 돈은 오지게 많이 필요하네요. 그럼 보석이랑 뭐 이런 걸로 어디 강해질 건덕지가 없나? 스킬 강화, 보구 강화. 제 고급 정보통에 의하면은 보구빨이라고 합니다. 한 보구를 미친듯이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구에 올인하지 뭐. 왜 이렇게 다운이 되냐? 자, 보구에 올인합시다. 보구 올인하면은 얼마쯤 오를까요? 이게, 추가 공격이 아래 올라가는구나. 40만 개를 다 쓰려면은 시간이 상당히 걸리겠죠? 좀 끊을까요? 근데 의외로 쑥쑥 떨어지기 시작하네. 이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이 아니라 두 개씩 올라가는 게 좀 소모가 의외로 큰가 봅니다. 10,000개 쓰기 쉽네. 좀 있으면 1000개 찍겠고 뭐 40만 개 금방이겠는데? 이 게임은 보급발이라고 그러니까 원과 다르게 원은 스킬발이었는데 보급발이라고 그러니까 보급을 미친듯이 한번 올려보죠. 보구 공격력이, 그럼 보구를 좋은 걸 더 얻어야 되나? 얻으러 가볼까요? 아이고, 마을에 나와있을 때 배경화면 없으니까 너무 썰렁하다. 제가 배경음악 넣을게요. D, D, D 이런 노래 아니었나? 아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중요한 게 뭐가 있어. 그게 중요한 거라고 합시다. 그냥 맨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 소리 했는지 모르겠고 한 20만원 썼네요. 그래서 추가 공격이 3000%? 예전에 한 1800% 정도 됐었나요? 3000%면 괜찮은가?
보급발이라고 그러니까 보급가 한 50% 더 세진 건데, 그럼? 그 전에 비해서? 아, 누르고 있으면 안 올라가냐. 클릭해줘야 돼. 그리고 오토마우스를 쓰게 만드네. 인터페이스 개선하려고 2 만든 거 아니야, 이분? 1하고 똑같은 게임 또 다시 만든 이유가 뭐야, 인터페이스도 이 모양이면. 어쨌든 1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빨리빨리 깨지고 인터페이스 엉망이고 막 알아볼 수도 없게 만들어 놓긴 했지만 나중에 깨달음이 오죠. 통수 맞은 느낌 같은 깨달음이 싹 하고, 아, 이게 이 뜻이었구나. 그런 재미가 있는 게임이었어요. 원치 제작자가 의도한 재미는 아니었죠. 뭔가 퍼즐을 푸는, 메뉴가 워낙 말이 하나도 안 써있고 그림만 써있어가지고 퍼즐을 푸는 그런 재미가 있었죠. 메뉴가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4000% 더블 시켜놨고요. 보고. 자, 그럼 보급발이라고 하니까 예전에 돌던 던전 들어가서 보고가 얼마나 센지 볼까요? 네, 세네. 한 방에 머가리가 터졌죠? 그러면 아니, 지금 하고 여기였잖아. 5-1이었나? 5-20이었던 것 같은데? 화끈하게 갑시다. 6으로 가자, 우리는. 스펙을 보고 왔어야 되는데 6은 아예 간에 기별이 안 가네? 전혀 간에 기별이 안 가고요. 5에서 6을 넘어가기가 엄청 힘드네요. 제가 이쯤에서 싸운 것 같진 않고, 아, 원하고 모양도 다 똑같고 너무 재사용이야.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똑같은 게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꾸. 보급발이면 얘는 나는 넉백만 시켜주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건 아직 데미지 좀 들어가나? 아, 이건 아직 세네. 스킬 아직 센데요? 보구에 올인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스킬이 아주 셉니다. 스킬이 되게 세네. 내가 스킬에도 또 좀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스킬 강화 좀 할까요? 나 보구에 벌써 올인해버렸는데 뭘 강화를 해. 스킬이나 강화할걸. 싸울만 하고요. 이제 뭔가 얻어야지. 강화 상점은 요거 25단계, 날개 7단계 뭐 이런 엄청 비싼 거 산 다음에 오는 곳이고, 이거 강화나 할걸. 까비요. 스킬 강화 은근히 세네. 다 뭐 다 샀냐? 영혼석으로 이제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이제 에메랄드나 뭐 이런 거 얻어와야 되네. 에메랄드는 뭐 살 수 있죠? 내가 에메랄드 노가다를 할 필요가 있나? 에너지 획득량 1단계는 뭐야?
치명타 피해 레벨 증가. 치명타 피해 레벨이 1000에서 2000으로 오른다고? 아, 이게 지금 이 게임이 max가 있구나. 맞아. 게임이 max가 있더라고요. 지금 봤더니 치명타 피해 1000이 이게 max인데 요거를 2000으로 올려준다고? 그렇다고 합니다. 살 필요 있는지 없는지 하여튼 돈이, 이 노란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하게 바뀌었네요. 저 max 찍은 다음에 돈 또 얻어야 되잖아. 돈 얻는 속도는 예전에 비해서 훨씬 조금인데, 표창수가 또 증가하려면 이제 초록색 뭐가 있어야 되고, 물약은 뭐야? 이건 그야말로 캐시템으로 바뀌었네요. 골드 획득률 2배, 수량 3개. 폐광에 들어가서 6단계 보호 얻었고, 4단계 갑옷 얻었죠? 5단계 갑옷. 요거 한번, 잠깐 내가 5단계 갑옷을 얻었던가? 네, 몇 단계인지 알 수가 있어야 말이지. 갑옷 5단계 얻었네. 그러면 없고, 표창 외형? 표창 외형은 뭐죠? 일단 잡아봅시다. 금방 잡겠네요. 스킬 쓰면 바로 터질 듯? 네. 얘밖에 못 잡겠는데? 그 다음 놈 못 잡겠는데? 표창 외형이 뭐죠? 표창 외형은 줘서 뭐해? 파워를 늘려줘야지. 모르겠어요? 그 평창올림픽에 갑자기 모르겠어요 하니까 그게 생각나네. 이상한 캡슐 같은 것들 머리 쓰고 있는 은상? 동상이 아니죠? 철상인가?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나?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그 동상 보고 일본 기자가 알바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뭐 저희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름이 모르겠어요가 됐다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인면 드래곤이 인기잖아요. 일본에서는 그 모르겠어요 군이 인기라고 합니다. 하여튼 세상 참 알 수 없죠? 갑자기 모르겠어요 하니까 그게 생각났고, 표창 외형. 장난하세요? 그야말로 외형을 얻었네. 나는 내실을 중시하는 사람이야. 외형이 아니라. 2500짜리 겨우 잡았는데 2조짜리 못 잡겠죠. 해저는 25조. 2개 던전 400만, 1600, 2.5억, 난이도 2, 3단계 날개 51억. 제 날개가 몇 단계죠? 그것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날개 1단계네. 3단계 날개 순식간에 잡아보죠.
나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버그 실합니까? 자, 요거 뭔가 키 설정이 잘못돼서 뒤로 나가가지고 뒤에 부딪혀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 버그는 아닌 것 같고. 자, 이게 던전 들어가서 다시 키 설정을 해야 되네 지금. 이런 키 설정을 하고 자시고 그냥 앉아서 보고 쏘니까 그냥 터졌네? W A S D S. 오케이, 완벽. 안 완벽한데? 좀 이상한데? 뭐 가만히 있으면 되네. 외형만 바꿔주는 삼박한 이런 씨. 외형을 왜 입는 거야? 우리는 허세 같은 거 필요 없고 내실을 기해야지. 외형 의미 있나요? 이거 보고 맞으면 그냥 터질 듯. 그렇네. 데미지 얼마 들어간지 보여주지도 않네? 귀찮으셨어요? 아니, 보여줬구나. 내가 못 봤구나. 제 눈이 귀찮구나, 이제. 좀 새벽이라 눈이 침침합니다. 야, 빨리 줘라, 좀. <coughs> 취해. 한 10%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얻어봅시다. 아니, 5단계 날개로 바로 넘어갈까? 이거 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3단계 날린 게 뭐 좋은 것도 아니잖아. 안 줘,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 신포도 아시죠? 못 먹게 되면은, 아, 저 포도는 쉬어서 맛이 없어. 똑같은 거죠. 안 나오니까, 아, 좋은 것도 아닌데 뭐 나오면 좋다고 난리 치겠죠? 안 되겠어. 너무 오래 걸려. 물폭탄 외형. 아이, 외형 싫어. 난 내실에 4단계 날개로 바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3단계, 3단계는. 얘는 보구 2방. 2방 좋네, 2방. 움직일 필요도 없으니까 좋네요. 4단계도 좀 주자. 여기서 딱 10번만 싸우고 안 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야. 너 이게 나랑 싸울 마지막 기회다. 영광인 줄 알아. 굴빈 줄 알든지. 안 주네. 아, 이거 쓸데없이 노가다를 많이 만들어놨어. 참 쓸데가 없네요. 아, 나 획득했다. 획득했어. 쏘리. 디스질 하자마자 바로 줘버리네. 날개 바로 바뀌었죠? 외형이 바뀌었네. 이제 연속으로 획득하고요. 5단계 날개. 1조? 1조는 못 잡겠지. 잡을 수 있어도 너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예. 못 잡고요. 죽자. 체력이 날긴다네. <clears throat> 4단계 날개가 뭐가 좋은 거지? 소룡 표창. 날개는? 날개 공격력 없어?
공격력 16만? 기본 공격력 플러스 16만. 나 공격력 6700만인데? 장난이네요. 장난이었고요. 아, 그럼 뭘 어디서 얻어야지 세지는 거야? 계속 그냥 돈 노가다에서 25레벨 찍는 게 가장 가장 빠른 건가요? 이거 뭐 영혼 얻어봤자 소용도 없고, 소울 얻어봤자 소용없고, 이거 다이아몬드로 스킬 강화, 보구 강화밖에 없는데 결국 아직도 하급 던전 여기서 노가다 미친듯이 해야 된다는 얘기네? 이게 뭐야? 좀 심한데? 노가다? 노가다 심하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사실 one이랑 느낌 완전 다르네. 게임 전체적인 느낌은 어쌔신1이 더 좋고요. 어쌔신2는 그냥 시간만 늘려놨어. 딱 그런 느낌이에요. 좋은 평가를 주기가 힘든데? 그러지 않아도 자가 복제를 해가지고 좀 그냥 그랬는데 시간만 엄청 늘려놨네. one을 안 하고 2를 했으면 원래 그런가 보다 했을 텐데 one을 하고 나서 2를 하니까 더 그런 느낌이 진짜 확연하게 드네요. 얼마 주지도 않네. 4,600원 실화냐? 100 곱하면은 46만원? 장난하세요? 지금 몇백억이 필요한 상황인데 몇백억까지는 아니고 몇십억이 필요한데 지금? 좀 그렇네요. 네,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돈 왕창 지르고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어떻게 하면 강해질 건덕지가 있나. 강해질 건덕지가 없습니다. 다음에 얻을 수 있는 건 1단계 목걸이인데 4조고 4조 도전해볼까요? 어이구, 걸어오는 속도 보소. 넉백도 안되고 뭐 안되는 거지 뭐 이건. 되겠어요? 야, 뒤에 다 뒷북치네. 하여튼 돈 왕창 벌어야 되는데 이틀이나 노가다를 했는데 이 돈 하급 던전을 벗어나지를 못하네요. 하급 던전이 아니라 난이도 5를 벗어나질 못하네. 하여튼 노가다 엄청 늘려놨네요. 뭐 또 방치 잘 되니까 또 여유있게 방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좀 한 2, 3일 있다 돌아올 것 같네요. 그때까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